칼보리의 노래. 바대지 마지막 내려덮는 바위 같은 어둠을 어떻게 당신은 버틸 수가 있어? 뜸물 같은 지옥을 불붙는 분노를 에워내는 비에를 물새 같은 고독을 어떻게 당신은 견딜 수가 있었는가? 꽝꽝쳐 못을 박고 창끝으로 겨누고 책짓지 때리고. 입맞추어 배받아고 매어달아 죽이려는 어떻게 그 원수들을 사랑할 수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강할 수가 있었는가? 파도같이 밀려오는 승리의 용망 어떻게 당신은 버릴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패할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약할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이길 수가 있었는가? 방울 방울 땅에 젖는 스스로 의외적으로 어떻게 만민들이 살아날 줄 알았는가? 어떻게 스스로가 신인 줄을 믿었는가? 커다랗게 벌려진 당신의 두 팔에 누구가 달려들어 안길 줄을 알았는가? 엘리, 엘리, 엘리! 엘리. 스스로의 목숨을 스스로가 매어달아 어떻게 당신은 죽을 수가 있었는가 신이여 어떻게 당신은 인간일 수 있었는가 인간이여 어떻게 당신은 신일 수가 있었는가 물, 밤을 떨고, 어치는 빗방울은 는데 바람도 춥고, 없고, 마리아는 우는데, 마리아는 우는데, 인자여, 인자여, 마지막 쏟아지는 폭포 같은 빗줄기를, 어떻게 당신은 주체할 수 있었는가?